흐드러지게 피딱 해야 되네. 뭐라 해야 되노? 꼭 허천한 것 같네. 음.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. 야, 꽃말이 그런데 사람이 그러면 진짜 어떻겠노? 우와, 멋지네. 음, 오미자를 많이 하는구나. 야, 근데 참 동네 잘 들어앉았다. 저 산은 뭔 산이고 엄청 높네. 끝내준다, 야. 할머니, 어머니, 아주머니, 다 오대, 어른들 다 오대 갔노? 어? 우와, 진짜 주렁주렁 따랐네, 야. 이야, 안녕하십니까? 아이고, 이 예쁜 걸 어떻게 입에 넣을 수가 있을까, 그죠?
네.
아까워서 못 먹겠는데, 이거. 음.
전국에서 여기, 여기 오미자가 제일 맛 향기 좋고 제일 좋답니다.
아, 이, 냄새 맡는 게 먹어봐야 되죠. 이름 먹고,
말해야지.
응?
이하민.
하민, 응, 하민 이거 먹어봐. 억수로 달다 한번 먹어봐.
한 개 먹어봐.
먹어봐.
맛이 어떤 건 느껴봐.
달지? <laughs> 그래. 그래, 어른들이 원래 이렇다. <laughs>
달고 시고 쓰고 짜고 맵고 신비의 다섯 가지 맛을 가진 친환경 오미자가 유명한 함양 백전 운산리 오미자는 큰 일교차와 신비한 게르마눔 땅에서 재배하는 관계로 피로회복, 원기회복, 갈증해소, 기침, 편도염은 물론 장복 시 면역체계 개선이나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주는 하늘이 내려준 고귀한 선물입니다. 해마다 요맘때면 면 전체가 떠들썩한 축제가 열리, 열립니다. 올해 축제에 못 오신 분들은 내년 요맘때면 꼭 오셔서 맛보고 사고 마음껏 즐기고 가시기 바랍니다.
여, 여가 그 행사장 맞아요? 예, 오미자.
야, 오미자.
먹을 거 많아요.
아, 아니, 먹을 거 많지.
아, 아, 가, 가수도 옵니까?
야, 야, 가수도 오지.
누구 하세요?
몰라요.
서른도.
모르겠어요.
가수를 데리고 와야 되지, 우리. 예?
우리 보고 이야기하고 있잖아.
아, 뭐, 그럼 가수는 제껴놓고 먹을 거 많아요.
없는 거 빼놓고 다 있어요.
진짜요? 언제? 아, 뭐 설탕하고 뭐 하면 설탕밖에 없네.
오미자가 주문 오면은.
오미자가 빨간 그거 맞지? 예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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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이런 거 말고 예. 달짝지근하고 이런 거 없어요.
달짝지근한 음료수를 갖다 줘야지.
오미자 떡도 있고 그래 아닙니까? 어디, 어디, 어디?
저기 있는 데 가봐요.
어디? 아니, 아니 계세요.
해보시고 그다음에
그렇지. 아이고, 어머니 고생 많으십니다. 이게 오미자 떡 맞지?
예,
돈 내고 먹는 게 아니고 그냥 그냥 먹으면 되지. 진짜로. 근데 와리 작아요. 좀 큰 거 없는가? 큰 거. 음, 오미자가 들어가고 이 안에 뻘겋게 그러네. 아, 어머니 떡 말고 또 없을까? 뭐 뭘까?
다 가고 있어.
한 바퀴 뺑 돌면 되네. 흰 거 뜬 거 그거는 뭐인고? 보리. 아, 다 맛있네. 어, 막 이거 한 바퀴 삥 돌면 점심은 걱정 안 해도 되겠다, 그죠?
아니에요.
그럼 두 바퀴 돌면 되겠네.
예.
손을 어디 대기란 거야? 정해놔야지, 정해놔야지. 자, 됐어요. 그만. 이거 되는 거 아닌가? 형님은 가만히 있어. 마요. 가만히 있어. 심판 한 사람 해야지. 두 사람이면 안 돼. 형님은 가만히 있으라니까.
아,
새로 잡아야 돼. 새로 잡아야 돼.
되겠다, 되겠어, 되겠어.
원래 팔씨름은요.
예.
내가 그러잖아요. 호매펄 걸지 말라고, 이 풀으라고. 옆에 손 받치지 말라 했잖아요. 근데 옆에서 봤을 때 손이 물러나면 그만 정글 판정을 풀어줘야 돼요.
자, 자, 백전 오미자!
아니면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오미자!
빨리 야, 올려. 힘 주이소, 힘.
오미자!
예, 어, 예.
성! 성! 오! 미자!
열둘, 우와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와! 찍어서 쫙! 발사! 야, 차! 저 친구를 이겨야 됩니다. 아이고, 너 괜찮니? 야, 이거 슬랩스틱 코미디라면 어떡하니? 너?
춤을 추시는 분 중에 두 분을 제가 제 맘대로 예, 이 오미자청을 드리겠습니다.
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할 일이.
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.
저 해가 나하고 같이 가야 돼요.
노래방이 생기다 보니까 너무 다들 노래를 잘하셔서 남이 하는 노래를 듣는 것보다
누가하고 같이 가기라고요?
어, 식당에서
저 해하고 나하고 같이 가야죠. 이 세상을.
많이 힘드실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이 시간에 나와서
해는 오늘 지는데요.
아니지, 또 다시 온대 뭐. 끝이 없어.
십오 분 됐는데
저 이거 생각을 해봐. 이 해하고 같이 간다 하는 거는 이 세상에서는 없어. 나 하나뿐이 없어.
하다시피.
아이 덜 맞히는데 와 빨리 올라왔어요.
덜 말써.
아이 덜 맞힌다 아닙니까?
아, 덜 말친데 소내기가 온데 소 밥을 줘야지. 소 밥을 주고 저녁에 엿장사 구경 가야지. 거기.
<laughs> 또 잠깐만.
아니 나는 뭐 오늘 읍에까지 갔다 또 왔는데 읍에도 집이 있어 또.
아.
할매는 거기 있어 지금.
어머니는 그거 살고 읍에 살고
읍에 또 한 채 있어.
아버지 여기 살고.
어.
아버지 부자네.
논도 그 저 저 주차장 앞에 그 함양 시내 시내버스 주차장 밑에 그 논도 그 열두 마리.
그럼 이거 내가 내가 할게. 아버지 집이 두 채나 되면서. 아, 그럼 아버지 왔다 갔다 하네. 하, 읍에도 갔다가 어...
왔다 왔다 갔다라 이거. 이거 왔다 갔다.
부산 항구. <laughs> 우와, 아버님 식구가 엄청 많네요.
식구도 이거 딱 내 밑에 나온 기라 좀 더. 이거 사람매.
예.
이거 저 한판 찍어갖고 갈란가. 이거 우리
할머니 지금 함양에 계시나?
나를 붙들고 맨날 그놈의 이야기라. 젠작 잘하지. 그랬으면 좋은 자리. 지금 앉아서 잘 살 낀데, 예? 왜 그리 어, 헛된 짓을 하고 다녔냐고. 만날 밥 한 숟가락 먹고 넘어갈라 하면 막 떠먹으면 그 소리라. 내가 저 지금 오미자 축제한데 저 갔다 와야 돼. 그런 게 그냥 이 골빼기 떼지 말고 그냥 잘 있어. 내가 갔다가 한 잔 쫙 하고 올라올게. 여장사 갔냐고? 안 갔어? 갔어?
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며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
아이고 뭐 다음에 뭐 각설이 한두 개가 뭐.
어, 또 다음에.
아, 뭐 천재 아이가 뭐 요, 축제 안 되면 가면 뭐.
아우, 와우, 어째 또 그 각설이 참 좋아해요.
아이 아무나 다 좋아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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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입니까?
팔, 하, 아, 이거 뭐요?
내 사랑 여보가야. 사이 좋구만은요.
예, 이거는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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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며느리가 이렇게 해줘서 이거 하는 거, 이걸 찍는 걸.
아, 빨리 통화해줘. 오늘 잘 갔다 왔다 하고 뭐 하는 거 물어보고요. 내일 오킹 거 물어보고.
음. 또 밥 뭐하러 저냐. 어디 당연 그래야 와 그래야 그러지. 여보세요? 어, 그래, 딴 게 아니고 나는 오늘 그만 재미있게 잘 놀다 왔는데 또 혼자 또 실어다 놓고 온 게 아까는 그러고 올라가지고 마음이 안 편하네. 어찌야 뭐. 오늘 나는 잘 놀고 왔는데 그 어디 있느냐고 그런 게 또 뭐달로 전화하냐고 전화하냐고 하네.
소 먹이는 줬어요.
아, 다시 반에 일러.
음.
진작 좀 정신 차리고 잘했으면 잘 살 수 있는데, 편하게 잘 살 수 있는데 고생해도 마땅하다.
그, 그 뭐, 노름을 했어요?
아니 노름도 하고 여자도 막 거석하고 뭐 안 해본 게 없어.
아, 노름도 하시네.
남자라 하면 다 그래요. 그 뭐 그런 거 없는 사람이 남자가 아니라.
아우, 내는 그래 안 하는데요.
아니 그건 바보지 뭐.
최고 크게 잃어본 게 얼마 잃어봤어요?
뭐 이래 볼 땐 이 논이 집 앞에 요거 두 마리 요거 하고 열 몇 마리인가 날아가서 하루 종일.
예.
여보, 오늘 비로소 내가 할 말이 한 가지 있는데 그 바로 하, 할머니 보고는 이야기 못하고 사진을 보고 내가 이야기하는데 할 말이 있어서 속은 있었지만 그 말이 잘 안 나와서 내가 여태까지 참 그것을 못했는데 내 사진을 보고 모든 잘못을 오늘로선 뉘우칠 마음이 생겨서 이리 하니까 용서를 바라네. 마음 풀고 남은 시간 우리 즐겁게 삽시다. 사랑합니다.
아까 너무 좀 길어서 그래.
아, 길어.
아니, 아니 조금 짤막하게 해야 또 해야 돼. 너무 또 길면은 또 참 말 많다 할 수도 있거든요. 그걸 한 반 턴을 줄여갖고.
아, 그래, 그만 뭐 만나면 그래. 그만 바로 해야지.
나중에. 맞지? 그, 그게 저, 저, 오늘 그막 교회에서, 교회에서 만나면 그 이야기 하면.
어, 바로 바로 모든 걸 내 잘못 용서를 비네. 교회에서 어떻게 그런 짓을 해요? 참, 참.
아, 교회에서는 파입니까?
근데 그것도 술을 먹어야 사람 보고도 하지. <laughs> 술을 안 먹으면, 술을 안 먹으면 사람 보고 하지 못하지. 근데 교회 가가지고 술 먹고 가면 되는 것도
아니, 내 얘기 교회 안에서 하는 게 아니고 오늘 할머니가 교회를 오시니 교회 바깥에 기다리고 있다가 저 저쪽으로 좀 보세해갖고 그래 이제 하라는 얘기지.
되지도 않아. 그래, 어디 오기는. 어. 어, 그래. 아이고, 그래.
아, 그 이제 맨정신으로 또 그게 안 되네.
아,
아. <laughs>
아 올라오네. 예. 예. 이제 오네.
아니 맨날 그 시간에 오는데 뭘 일찍 와서.
<laughs> 뭐, 그, 그 시간에, 뭐, 그 시간에 나와서. 저거 내가 또 먹게. 참.
아이 뭐?
그래, 이리 와봐.
아이.
뭐, 할 말이 있어. 이리 와봐. 그래, 그래서, 그래, 이리. 당신한테 잘못한 걸 오늘 내가 고백하는데, 모든 걸 내가 잘못해서 내 마음을 뉘우치고, 오늘 내 당신한테 내 할 말을 내 한번 하려고. 그래서 앞으로는 내 그래 안 하고 사랑할게, 당신을. 그래, 그래 알고. 내 사랑해. 내 잘못을 내가 뉘우치고 앞으로는 그래 안 할게. 앞으로 남은 시간 재밌게 살아요.
다 어쩌다 걸려갖고 새끼들 때문에 몽 끄어가고 이렇게.
배짱도 쉴 때 써야 되지. 여자한테, 약한 여자한테 써서는 안 되는데 뭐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가 있어.
그래도 그래도 그래 그리 안 된다 하니 그래 마음은 그리 안 하는데 딱 부닥치면 안 된다 한 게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또 또 다투고 그런다 한 게 또 양보할 거는 양보를 해야 되는데 그게 그리 얼른 쉽게 안 되더라고.
근데 아버님은 썼다 아닙니까?
마음은 그런데
그리고 아버님이 큰 어떻게 보면 할머니한테 잘못을 저질렀는데 그런데 와 여태까지 그렇게 큰 소리 치시냐고요.
음 그래. 그래도 잘하고 잘못을 떠나서 장딱이 우리가 날이 세지 암딱이 우리하고 날 안 세야. 남자 말 한마디면 끝나는 게지 뭐 그리 뭐 그때 세울 일이 없지.
그거는 조선시대 이야기인데 예.
남자니까는 그래 뻗대는 게지 그걸 내 잘못을 모르는 사람인가 돼. 그래서 내가 남자니까 할 말을 내가 안아줘야 되지 누가 안아줄 사람이 있노?
오늘 저녁 안아 죽깁니까?
아니 그래 저 그리 안 해도 오늘 저녁뿐 아니라 일이 하면서 저, 저, 저 먹고 사랑해 그러면 아무리 사랑해 해갖고 몇 분을 들으려고 해도 하, 그 소리를 한 번 들으려고 해도 안 돼요. 안 들어 막 아니라 아니라 해가 막.